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바로 아우디 NEW A6 TFSI 사십 콰트로 스포츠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요, 이천십오 년 등록되어서 십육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성능검사 올A 나왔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어, 전 차주분께서는 차량을 몇 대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좋은 차량들을 많이 보유하고 계신 것도 계신 건데 차량을 워낙 좋아하시고 관리하시는 걸 너무너무 잘하시는 분이셔서 그런지 차량이 정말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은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삼천만 원대의 아우디 A6 사십 TFSI 콰트로 스포츠 차량 소개시켜드리고, 이 차량은 그리고 S, 에스 식스로 약간 드레스업도 해놔서 차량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제가 그럼 화면 바꿔서 차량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A6 사십 TFSI 콰트로 스포츠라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다시피 깨끗한 흰색 차량입니다. 아우디는 또 흰색 차량이 개인적으로는 검정색보다 조금 예쁘다, 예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릴이나 범퍼, 헤드램프 있는 이쪽에 이상 있는 부분이 전혀 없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면은 에스 식스 그리고 전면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보이네요. 그리고 이 본네트 쪽이나 전면 유리 루프 쪽에도 이상 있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운전석 측면부 보고 있는데 한눈에 보시다시피 굉장히 깨끗하고 전륜 휠 타이어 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휠이 작은 스크래치조차 없이 굉장히 깨끗해요. 타이어는 좋은 타이어를 사용하시긴 했는데 타이어 마일리지는 솔직히 내작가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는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은 미러 쪽도 이상 있는 부분이 전혀 없고 지금 도어 쪽 지나서 휀다까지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뒤쪽 휠도 보고 있는데 뒤쪽 휠도 굉장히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이런 스티커도 사실 바라거나 약간 그런 차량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보통 외부에 주차가 돼 있어서 외부에 주차되어 있는 게 꼭 나쁘지는 않지만 보관이나 이런 걸 정말 신경 쓰시는 분들은 저런 곳에 주차를 잘 안 한다 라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면부 살펴보겠습니다. 후면부도 범퍼, 트렁크, 리어 램프 이상 있는 부위 없고 이렇게 에스 식스라고 해놓으셨어요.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소소한 것도 굉장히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어, 뒤쪽 뭐 유리나 필름 그리고 루프 쪽 이상 있는 곳 전혀 없어요. 조수석 쪽 보고 있는데 조수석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정말 진짜 외관만큼은 정말 일단 백 점입니다. 백 점. 정말 진짜 너무 깨끗해요. 그림같이 깨끗합니다. 차량이. 이 휠도 마찬가지고 뭐 휠이나 뭐 외판이나 전혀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이고, 다만 타이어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타이어 제외하고는 차량 진짜 정말 깨끗합니다. 이어서 실내 촬영할게요. 네, A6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지금 보시다시피 공간은 넉넉하고요. 트렁크가 뭐 상처 입거나 이런 부위 전혀 없고 지금 이렇게 굉장히 플라스틱 내장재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 이렇게 버튼 누르면 트렁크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이 열 보시다시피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좀 자세히 좀 볼게요. 지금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죠. 등받이 쪽에도 상처 입거나 이런 부위 전혀 없고 차량 정말 깨끗합니다. 이런 내장재나 필름 쪽에도 이상 있는 부위 전혀 없고 바로 이어서 일 열 볼게요. 일 열도 굉장히 깨끗해요. 필름 이상 있는 곳 없고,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내장재 굉장히 깨끗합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도 찢기거나 이런 부위 없이 양호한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시다시피 까지거나 한 곳 없이 깨끗하고요. 핸들 리모컨 사용하실 수 있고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밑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 있고 paddle shift 이렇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주행거리는 팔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그리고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것 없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아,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뿐만 아니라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전면 유리 보시면은 앞쪽에는 이렇게 에이치유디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런 내장재도 버튼 까지거나 이런 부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양쪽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 지금 기어봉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지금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컨트롤러 작동할 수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정말 너무 깨끗해서 사실 뭐 뭐라고 얘기를 할 게 없어요. 차량이 너무너무 깨끗해요. 진짜 그냥 타시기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 이렇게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A6 함께 살펴봤는데 S, S라인으로 드레스업을 조금 해놓으신 게 굉장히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실내, 실외 제가 뭐 장점, 단점 말씀드리는데 장점, 단점 할 거 없이 차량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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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딱 하나 있어요. 아쉬운 점은 타이어가 조금 없다 라는 점 빼고는 차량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서 솔직히 말하면 제가 타고 싶은데 저는 네, 돈이 없기 때문에 탈 수가 없어요. 어, A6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 특히나 디젤 말고 지금은 이제 또 디젤도 아직까지도 인기가 굉장히 많지만 휘발유를 찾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예전보다는 조금 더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휘발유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아주 추천할 만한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A6 소개 영상이었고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전화 주셔서 날짜 잡고 오셔서 차량 직접 확인해 보시고 이렇게 같이 출고했으면 좋겠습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